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
뭘 망해! 확인했을 때. 엉찍? 아, 이거 똥맵이야. 여기 별 같은 거 있을 거야, 여기 이런데. 꽃이야! 다시 피했지? 아씨, 다 처먹네, 정말. 돼지 같은 녀석. 또 안 나와? 나와야지. 맞고 가. 그렇지, 한 대만. 아, 끝날 것 같아. 왠지 끝날 것 같아. 설마. 설마. 오케이. 오케이. 길 뚫어줬고! 자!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운빨 좋았다, 진짜. 아, 운빨 하나 최강이야, 내가. 나이스. 일스. 야, 알아주는 운빨. 나는 똥맵에 강하다. 아, 인정이래요. 인정. 오케이, let's go. 한 사람당 한 명씩 한 번 배틀을 가능합니다. 물론 영상에는 안 올라가지만. 아씨, 언제 저기까지 올라갔대? 그렇지. 아, 언제 저기까지, 뭐 언제 사라진 거야? 빠르네. 대략 5초 차이. 갔다 이거. 밑으로 달려가! 어쩔 수 없다. 뭐야? 나도 들어왔잖아. 이러면 나도 들어가야 끝나는 거 아니야? 뭔가 억울한데? 나 왜 못 들어갔지? 어떻게 된 거지? 오케이, 오케이. 보스 있어, 보스 있어. 큰일났다 이거. 오케이. Thank you. 좋았어, 좋았어. 침착하지 못했죠.
좋았어. 침착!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꽃! 아, 진짜, 나는 이거 타고 싶다고, 이거. 아이씨. 그렇지, 이거. 탔어! 아이씨! 아, 거지 같은 녀석들, 진짜. 비켜봐, 좀! 아, 비켜! 아, 비켜, 좀! 아, 이거, 죽어. 그렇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 바보 같은 짓 했네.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가 있어. 아, 진짜. 아, 그렇다. 그렇다! 아, 씨. 그렇다. 이거 어떡하자. 아, 이거 어떡하자. 아, 턴 루지한테 넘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붕붕이가 두 마리야. 그거 잡는 동안 따라가면 돼. 그렇지. 붕붕이가 두 마리야. 충분히 시간적 여유가 있어. 그렇지. 저기도 당황하고 있겠지. 킹받고 있겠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위험해. 날 잡으려고 할 거야. 그렇지. 알았죠? 일단 타고 가. 이걸로 같아. 이게 더 세. 강력! 이게 더 세. 그렇다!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그렇다. 이거 어떻게 가지? 그렇다. 완전히 갇혔어 지금. 방법 하나야. 노가다. 노가다 해야 돼. 그렇지, 노가다. 아, 노가다. 그렇지. 좋았어. 잡지 마. 이. 그리고 하나 들고 가면 되겠지 이제. 그렇지. 어디로 가면 될까? 들어가면 돼? 왜 안 들어가주지? 오케이, 여기. 붕붕이만 잡으면 되겠네. 좋았어. 붕붕이! 그렇다. 자, 붕붕이 한 마리 여기 저기 있고. 통과하시네. 그렇지. 아, 정말 진짜.
아, 정말! 크다! 야, 꽃 내놔! 꽃 내놔! 한 군데도 못 보면서. 요렇게. 됐어. 일단 한 대 밟고. 빨라, 빨라. 배터리 바뀌었어. 아, 까비. 아, 밟을 수 있었는데. 벽 차이가 된 거야. 요렇게. 두 대. 잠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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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꽃. 아! 아, 이 날먹하려고, 요 녀석. 아! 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밟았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밟았는지 모르겠지만. 죽을 뻔했는데, 운빨이었는데, 아, 운빨 좋네. 아, 좋다, 좋다. 오케이, 2승. 아, 2승, 2승. 아. 오케이, let's go. 잡고, 내가 열쇠님을 이길 수 있어, 이제. 야, 이거 부조리, 진짜 부조리. 와. 시야가 안 보였어. 그렇지. 어쨌든 이거 버섯. 야, 근데 와, 머리 쓰는 거 봐. 똥맵인 거 알고 사사 지지는 거 봐. Thank you. 큰일 났다. 신뢰도약밖에 없어. 신뢰도약! 오! 오케이. 오케이. 열쇠랑 저 위치 나 알아냈어. 열쇠랑 저 위치. 난 알아. 열쇠랑 저 위치 난 알아. 모르겠지. 저기 비밀길 모르겠지. <laughs> 아, 한 요쯤! 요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쇠! 빨리 열쇠 빨리 와! 그렇지. 요건 몰랐겠지. 요건 몰랐겠지. 그렇지. 우후, 우후. 별까지! <laughs> 이거 완전 유리한데, 근데 3승 하겠네, 이거. 아, 점프했잖아. 그렇지. 아, 거지 같네. 이거. 혹시 이거 막아둔 거야? 열쇠 녀석이 막아둔 거지, 이거? 넌 뒤졌다, 너.
잠깐만. 위로 못 올라가잖아. 아! 아, 못 피했다. 큰일 났다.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쇽! 네. 한번 피했고. 매너 있게 여기서 죽으면 안 돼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밖에서 죽어야 그래도 열쇠가 밖으로 돌아다니지. 큰일 났다! 못 들어간다 이거. 여기서 죽으면 지금 위에 루이지 보이니까 열쇠 먹을 수 있겠지? 큰일 날 뻔했어. 아, 매너. 아, 1패 정도 준다 내가. 아, 매너 있기 때문에. 저기 갈 수가 없잖아. 어떻게 가? 저 못 넘어가는데? 어떡하지? 뭔가 아까 딱딱 밟는 거 있었잖아. 이거 안 나오면 못 가는 거 아니야? 잠깐. 밑에 거북이는 왜 나와? 오케이. 모함 다 해야 되는 상황이었구만. 안 해줬겠지. 답답한 녀석. 아, 결코 나한테 사면패는 안 당하네. 처음 오셨는데 가능한가요? 하더니 25연승을 한 거야. 그러놓고 이제 망모님이 각성하시고 26연승을 했어. 말 걸지 마! 지금 방해돼가지고 지금 집중 못해서 죽었잖아 지금. 꽃 게이드. 그렇지. 당황하고 있겠지. 내가 당황해. 그렇다! 이번에는 죽으면 안 돼! 안 돼! 아, 정말! 아, 저 굴렁쇠 진짜. 왜 이렇게 정확하게 던져. 아, 저 씨. 아, 저 굴렁쇠 진짜. 미사일 좀 싸나. 아이씨. 오케이. 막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느낌이. 그렇지. 이거 뭐 얼마 차이 안 나죠. 저기에서 열쇠 먹고 왔을 거야. 저기까지 가서. 노가다 했겠지.
같이. 아, 이것도 못 들어가. 와. 오케이, 타이밍 보소. 열쇠님 다음에 리드프님 다음에 잡아 던져. 잡아, 아, 잡아! 잡아! 그냥 가! 요 맵 좀 뭔가 많이 봤던 맵인데? 그렇지. 벌써 중간 세이브면 되게 짧거든요, 맵 자체가. 이겼다. 위험해! 위험해! 아, 저 돌멩이야! 돌멩이야! 저거! 아, 진짜 개킹받네, 정말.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씨, 정말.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억울하다.